어, 그리고 이전 상황에서 어, 선수 한 명이 쓰러져 있는데요. 각 선수들 부상 없는 경기를 보여줘야 됩니다.
어, 강등돼 있던 팀에 왔더니 선수들 개개인들이 자신감들이 많이 지금 다운돼 있고, 그거를 이제 다시 끌어올리기 위한 제 첫 번째 과제였던 것 같아요. 자신감이 떨어져 있다 보면은 이제 앞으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게 제 첫 번째 과제였던 것 같아요. 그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을 어떻게 이제 끄집어내 주느냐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, 그때 제가 옆에서 같이 선수들하고 같이 땀 흘리고 같이 이제 운동하면서 네, 어떤 선수나 다 잠재력이 있습니다. 그 잠재력이 있는 선수를 어떻게 이제 끌어내 주냐가 제가 해야 될 몫인 것 같은데, 그 선수가 그 잠재력을 끄집어내기 위한 동기부여, 기다림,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점점 자신감이 붙고 팀이 안정이 됐던 것 같아요. 상대가 우리를 넘어서는 게 너무 정말 힘들 정도로 우리 팀이 끈끈하게 이제 가지 않았나. 선수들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낸 거죠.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게끔 자극을 줬던 것 같아요. 그게 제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춘천시민축구단이 경기 시작하자마자 높은 위치에서 한번 압박을 가해보고 있습니다. 세트피스 상황에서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
왼발로 살짝 깔아줬고요. 박스 안쪽 오른발 슈팅! 정면 사이드에요. 이풍범 세컨 볼!
하지만 춘천시민축구단 이 득점으로 스코어보드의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.
그리고 분명히 우리 선수들하고 저희는 한번 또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그 한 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원래 자리로 돌아왔으니 최고가 돼봐야 되지 않을까요?